저는 가정교회 평신도 세미나를 몇 년 전 서울로 다녀오고 이번 꿈꾸는 교회로 두 번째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방문 때는 이제 막 가정교회를 시작할 때였고 지금의 방문은 벌써 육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다음의 방문이어서 그런지 참여하는 마음가짐이 달랐습니다. 목장은 정체기 속에 있었고 목자로서 이런 상황에 답답함과 메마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시대에서 그곳은 전면 대면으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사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사진으로 또 정보로 철저히 방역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판교 지역에서 방역 잘하기로 이미 소문난 곳이었기에 안심하는 마음으로 첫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강사 목사님께서는 여기에 와서 스킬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스피릿을 배우고 가라고 하셨습니다. 목장을 섬기고 내 가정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스러운 일인지에 대해 말씀하실 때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일을 나에게 시켜주시고 나의 가정을 통해 집에서의 섬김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는 일을 얼마나 큰 복된 일인지에 대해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첫날은 처음부터 끝날까지 내 마음이 정말 행복하고 좋기만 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간식, 정성스러운 섬김, 감동스러운 간증들. 그리고 두 번째 날, 강의 듣는 내내 왠지 제 마음이 너무 무거웠고 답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목장의 현실이 보이고 공동체의 현실이 보이고 제 자신의 부족함들이 느껴져 가슴속이 먹먹하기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역이 아닌 삶이 되어야 한다. 존재의 회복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을 때 희생적인 사랑으로 가능하다. 무조건적인, 희생적인, 그리고 멈춤 없이 끝없는 지속적인 사랑. 이게 진정한 가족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동안 참으로 기계적인 모습들이 많았구나. 그런 것이 사역으로가 아니라 나의 삶이 되어야 하는구나. 그럴 때 진정한 가족으로 공동체가 세워지는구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평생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목장 모임에 참석하였습니다. 서로가 음식을 해와서 함께 먹고 삶을 나누며 기도하는 모습은 우리 목장과 다를 바 없이 평범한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서로가 가족처럼 편안하게 이야기하고 배려하는 모습들이 그냥 가족 공동체로서 자연스러운 모습들이어서 함께 참여하는 우리도 쉽게 동화될 수 있도록 편안한 분위기여서 좋았습니다. 내심 가기 전 얼마나 그들이 잘할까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우리와 비슷한 모습이니 부담감이 컸던 나에게 오히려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고 우리도 있는 그대로 하던 그대로 보여주면 되겠구나 하는 마음에 안도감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습을 저에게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제 속에 무거운 마음이 있었고 그렇게 주일 예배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찬양단이 없이 찬송가로 두 곡을 드리는데도 뭔가 모를 성령의 임재가 가득하였고 구경꾼이 아니라 모두가 예배자로 서 있다는 것이 느껴질 만큼 위엄이 있었고 한 자매가 나와 침례받기 전 간증을 하고 강단에 있는 침대탕에서 목사님의 기도와 함께 침례를 받는데 정말 큰 감동이 밀려왔고 한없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나의 무거웠던 마음을 한순간에 만지셨습니다. 내가 너를 케냐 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웠다. 네가 담임 목사다. 내가 너의 이름을 기억한다. 너의 헌신을 기억한다. 저는 그동안 구역장부터 셀리더 십 년 이상을 했었고 목자로도 헌신을 하였지만 나의 이 정신이 셀 리더 때나 목자 때나 별로 변한 게 없었던 거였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목자들에게 목장의 목회는 목자가 하는 거다라고 목사로 세워진 거라고 하셨지만 그 의미를 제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주님이 그 말씀으로 저에게 임하시는데 저를 무겁게 했던 고리들이 풀어지며 자유한 마음이 들었고 제 마음속에 기쁨이 채워졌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나의 목회를 위해서 도와주고 계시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시간 시간 첫날부터 끝날까지 주님께서 나를 잘 아시고 예비해 놓으셨고 보게 하셨고 듣게 하셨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어차피 내 능력으로 안 되기에 기도하며 성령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 성령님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케냐 목장, 케냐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